눈에 생기는 수많은 질병 가운데 삶의 질을 가장 많이 떨어뜨리는 질병은 두말할 것도 없이 실명으로 이어지는 질병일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평소와 달리 눈이 잘 안 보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론 안과에 찾아가 검사를 받고 눈에 무슨 문제가 생긴 것인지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너무나 당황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최소 22억 명의 사람들이 근거리 또는 원거리 시력장애를 가지고 있는데, 이들 가운데 거의 절반에 가까운 최소 10억 명은 시력 손상을 예방할 수 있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국제실명예방기구 IAPB에 따르면 2020년 전 세계적으로 11억 명의 사람들이 시력 상실을 겪고 있는데, 그 가운데 전 세계인의 6.5%인 5억 1천만 명은 근거리 시력장애를 겪고 있으며 3.7%인 2억 9,500만 명은 중간 이상의 시력장애를 가지고 있고 0.5%인 4,300만 명은 시력을 완전히 상실한 실명인 사람들입니다. 실명의 원인은 선진국과 개발도상국이 큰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세계적 3대 요인은 백내장과 녹내장, 황반변성입니다. 의료 인프라와 기술 수준이 비교적 높은 우리나라는 백내장으로 인한 실명보다는 당뇨병의 합병증인 당뇨망막병증과 황반변성, 녹내장으로 인한 실명이 더 많은데, 그 중에서도 당뇨병성 망막병증으로 인한 실명이 가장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당뇨병 환자는 2016년 269만 명에서 2021년에는 354만 명으로 5년 동안 31.6%가 늘었으며, 녹내장과 황반변성 진료 환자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당뇨병과 녹내장, 황반변성 환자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질병으로 인한 실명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질병들이 어떻게 실명을 초래하는지를 이해할 수 있도록 눈의 구조와 작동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눈은 빛으로 들어오는 시각 정보를 시신경을 통해 뇌에 전달하는 시각기관으로 카메라와 비슷한 기능을 합니다.
빛은 눈의 가장 바깥쪽 표면에 위치하면서 눈의 한가운데에 동그랗고 검게 보이는 동공을 덮고 있는 각막을 통하여 눈으로 들어옵니다. 각막은 눈의 창문 역할을 하며 외부로부터 눈을 보호하고 빛을 통과시키며 빛을 굴절시켜 볼 수 있도록 합니다. 각막이 손상되고 혼탁해지면 빛이 눈 속으로 들어갈 수 없어 시력장애가 발생합니다. 각막으로 들어온 빛은 각막과 수정체에서 굴절시켜 중앙 부분의 유리체를 통과하여 망막에 이미지가 맺히도록 합니다. 이때 각막과 수정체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홍채는 카메라의 조리개처럼 들어오는 빛의 양을 조절합니다. 망막에 맺힌 이미지는 시신경을 통해 뇌로 전달되어 물체를 인식하게 됩니다. 눈의 길이는 24mm 정도이며 탁구공만한 크기이고 눈은 공막, 포도막, 망막의 세 겹의 막이 감싸고 있습니다. 가장 바깥층에 있는 흰색의 공막은 눈의 모양을 유지시켜주는데 수정체와 유리체액은 공막 안에 존재합니다. 중간에 위치하고 있는 포도막은 많은 혈관이 위치하고 있어 눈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혈관막이라고도 하며 여기에는 홍채와 맥락막이 포함됩니다. 눈의 가장 안쪽에 있는 망막은 이미지가 맺히는 곳으로 여기에는 신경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망막 중 각막과 수정체의 중심에서 일직선상에 위치하여 빛이 직접 도달하고 시각세포가 밀집해 있어 가장 세밀하게 빛을 감지하여 중심 시력을 담당하는 부위를 황반이라고 합니다. 실명을 예방하고 치유하기 위해서는 실명의 원인을 찾아 해결하여야 하는데, 실명의 원인이 되는 질병이 다양하므로 실명의 원인이 되는 다양한 질병의 원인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실명의 가장 큰 원인인 당뇨병성 망막병증은 당뇨병의 가장 흔한 합병증 가운데 하나로 망막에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이 높은 혈당 때문에 손상되어 혈액과 체액이 흘러나와 망막 조직이 부풀어 오르고 시야가 흐려지는 현상입니다. 망막에 영양소와 산소를 공급하는 혈관이 손상되면 눈에서는 새로운 혈관을 만들어 혈액을 공급하려고 하는데, 이처럼 새로 만들어지는 혈관은 제대로 발달하지 못하고 새 혈관에서 혈액과 체액이 쉽게 새어나갈 수 있어 당뇨병성 망막병증이 생기게 됩니다.
처음에는 증상이 없거나 경미한 시력 문제만 있지만 당뇨병으로 높은 혈당이 오래 지속되면 실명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음으로 실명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인 녹내장은 눈으로 빛이 들어와 망막에 생긴 시각 정보를 뇌로 전달하는 시신경이 손상되는 질병입니다. 녹내장은 초기에는 손상되는 시신경이 많지 않아 특별한 증상이 없다가 시신경이 많이 손상되면 시야가 매우 좁아져서 주변의 사물과 돌발 상황에 대한 대처 능력이 부족해지고 결국에는 실명으로 이어지는 무서운 실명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의료계는 오랫동안 비정상적으로 높아진 눈 안의 압력이 시신경을 손상시켜 녹내장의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고 안압을 낮추는 약이나 레이저 치료, 수술 치료를 해왔으나 안압이 정상이거나 오히려 낮은 녹내장 환자들이 훨씬 많으므로 기존의 치료법으로는 치료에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실명의 주요 원인 가운데 하나인 황반변성은 눈의 안쪽 망막의 중심에 있는 신경조직으로 시세포의 대부분이 모여있는 황반의 세포가 죽어 시야 중앙에 사각지대가 생기거나 중심 시력을 잃을 수 있는 질병으로 심할 경우 시력을 완전히 잃을 수도 있습니다. 황반변성은 건성과 습성으로 구분하는데 80% 이상을 차지하는 건성 황반변성에 걸리면 책을 읽을 때 시야가 흐려지거나 찌그러져 보일 수 있지만 천천히 중심 시력을 잃어가기 때문에 말기가 아니면 대부분 시력이 심하게 상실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습성 황반변성은 많지는 않지만 망막 아래에서 자라난 비정상적인 새로운 혈관에서 새어나온 혈액이나 다른 체액이 황반을 손상시키므로 시력이 빠르게 나빠져 중심 시력을 영구적으로 잃고 실명에 이르게 되며 시력을 잃는 속도도 건성 황반변성보다 훨씬 빠릅니다. 아직까지 황반변성을 낫는 치료법이 없어 황반변성의 치료는 시력을 유지하거나 시력 상실을 늦추는 쪽에 맞춰져 있으며 치료 효과가 제한적입니다. 백내장은 우리 눈에서 카메라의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에 있는 단백질이 분해되었다가 만들어지는 단백질 덩어리가 투명한 수정체의 일부를 흐리게 만들어 안개가 낀 것처럼 사물이 흐려 보이는 증상인데, 이 단백질 덩어리가 많아지면 시력을 방해하게 됩니다. 백내장으로 인한 실명이 가장 많은 개발도상국들과 달리 의료기술이 발전되어 있는 우리나라는 백내장 환자 수는 많지만 실명을 걱정할 만큼 위험한 질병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실명의 원인이 되는 각각의 질병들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았는데요. 실명을 예방하고 치유하기 위해서는 실명의 원인이 되는 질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실명의 원인이 되는 질병들의 치료가 어느 하나도 쉽지 않으므로 이러한 질병들의 각각의 원인과 예방 및 치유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기를 기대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